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특정한 사람만 보면 이유 없이 마음이 무거워지고 피곤해지고 심지어 화가 나거나 우울해지는 경험 말이에요. 그 사람이 나쁜 사람도 아닌데 왜 그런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것이 단순한 심리적 문제가 아니라 영적 전쟁의 한 부분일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어떻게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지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영적 전쟁이 무엇인지부터 이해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이 말씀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겪는 많은 문제들이 사실은 보이지 않는 영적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정인과의 관계에서 나타나는 영적 전쟁의 신호들. 그 사람만 보면 설명할 수 없는 피로감이 몰려온다. 이유 없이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이 폭발한다. 평소와 다르게 짜증이나 분노가 솟구친다. 그 사람과 있을 때 영적으로 메말라지는 느낌을 받는다. 기도나 예배가 방해받는 느낌이 든다. 여러분, 이것은 그 사람이 나쁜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을 통해 사탄이 여러분을 공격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특정한 사람을 통해 영적 공격이 올까요? 첫째, 우리의 약점을 노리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매우 전략적입니다. 우리의 상처, 트라우마, 미해결된 감정들을 정확히 알고 있고 그것을 자극할 수 있는 사람이나 상황을 통해 공격합니다. 예를 들어 어릴 때 아버지에게 상처를 받았다면 권위적인 사람을 만날 때마다 설명할 수 없는 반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니라 영적인 전쟁터가 될 수 있습니다. 둘째, 우리의 사역과 소명을 방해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위대한 일을 하시려고 할 때 사탄은 더욱 강력하게 방해합니다. 특히 여러분과 함께 일해야 하는 사람, 함께 사역해야 하는 동역자와의 관계에 문제를 일으켜 하나님의 일을 막으려고 합니다. 셋째, 우리를 고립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사탄의 궁극적인 목표는 여러분을 공동체에서 분리시키는 것입니다. 저 사람과는 못 지내겠어. 교회 가기 싫어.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들어 결국 신앙의 끈을 놓게 만드는 것이죠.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라고 경고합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가장 먼저 할 일은 상황을 영적으로 분별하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단순히 저 사람 때문이 아니구나. 저 사람을 통해 나를 공격하는 영적 세력이 있구나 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시각이 바뀝니다. 그 사람을 향한 분노와 원망이 아니라 진짜 적인 사탄을 향해 싸울 수 있게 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십칠 절은 우리에게 영적 무장을 하라고 명령합니다. 실제적으로 어떻게 할까요? 매일 아침 그 사람을 만나기 전에 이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게 진리의 허리띠를 띄워주시고 의의 흉배를 입혀주시고 평안의 복음의 신을 신겨주시고 믿음의 방패를 들게 하시고 구원의 투구를 씌워주시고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시켜 주소서. 이것은 형식적인 기도가 아닙니다. 실제로 여러분을 보호하는 영적 갑옷입니다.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시험받으실 때 어떻게 승리하셨습니까? 바로 말씀으로 대항하셨습니다. 여러분도 그 사람을 만나기 전 혹은 그 사람 때문에 힘들 때마다 말씀을 선포하세요. 내가 주는 평안을 너희에게 남겨두고 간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십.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그리고 그 사람을 위해 축복 기도를 하세요. 이것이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사 절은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고 말합니다. 이것이 가장 어렵지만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사탄은 우리가 미워하고 원망하고 판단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사탄에게 우리를 공격할 법적 권한을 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할 때 사탄은 더 이상 발붙일 곳이 없어집니다. 실제적인 적용 방법 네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사람의 장점을 세 가지 이상 찾아보세요. 그 사람이 겪고 있을 어려움을 생각해보세요. 그 사람을 위해 매일 축복 기도를 하세요. 가능하다면 그 사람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세요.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영적 전쟁은 혼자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신뢰할 수 있는 목회자나 영적 멘토에게 여러분의 상황을 나누고 중보기도를 요청하세요.
때로는 전문적인 기독교 상담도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은 한 사람이면 패하여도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고 말합니다. 또한 정기적으로 예배에 참석하고 소그룹 모임에 나가고 건강한 신앙 공동체 안에 머무르세요. 이것 자체가 영적 보호막이 됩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첫째, 그 사람을 볼 때 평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더 이상 그 사람만 보면 힘들거나 화가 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둘째, 여러분 자신이 성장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은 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됩니다. 인내, 온유, 절제, 사랑의 열매가 맺혀집니다. 셋째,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납니다. 여러분이 불가능해 보이는 관계에서 승리할 때 주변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강력한 간증이 됩니다. 넷째, 더 큰 사역의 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신실함을 증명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더 큰 책임과 축복을 맡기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메시지를 기억하세요. 그 사람만 보면 힘들다면 그것은 단순한 성격 차이나 심리적 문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영적 전쟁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세요. 자녀들아, 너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그들을 이기었나니 이는 너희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심이라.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이 세상에 있는 모든 악한 영보다 크십니다. 여러분은 이미 승리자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상황을 영적으로 분별하기, 매일 영적 갑옷 입기, 말씀으로 무장하기, 용서하고 사랑하기, 공동체의 도움 구하기. 이 다섯 가지를 실천할 때 여러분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오늘 메시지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간증이나 기도 제목을 나눠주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